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대한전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오늘 뭐 대한전선 뿐만 아니라 뭐 웬만한 약간 이제 좀 최근에 움직임을 보였던, 어, 그런 종목들은 조금 그렇게 재미가 있지는 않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또 다음 주 월요일에, 어, 단기 수익 탑 텐 종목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톡 아이디 에이치이알비 이공일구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종목 요청 남겨주시면 저희가, 어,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카카오톡 친구 추가 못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오늘 또 대한전선 관련해가지고 조금은 딥한 내용, 조금은 이 더벨이라는 사이트가 원래 이렇게 뉴스가 남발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뉴스들이 많이, 양질의 뉴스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어, 차트 위치 한번 보고 오늘의 수급 한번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버넌스 어떻게 바뀌었냐? 이제 뭐 새로운 이제 지배자, 뭐 새로운 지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이제 거버넌스가, 거버넌스라는 단어를 쓰죠. 뭐 한국말로 써도 되는데 이거 왜 굳이 영어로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배구조 보고서에 따르면 호반그룹의 귀금속 중개 계열사인 삼성금거래소 대표인 이우규 님이 사임을 했다. 그래서 뭐 인수대 때 이사의 멤버였는데 뭐 이사직에서도 물러났다 해가지고 뭐 인원이 좀 줄었다. 이런 또 지배구조에 대한 얘기들을 쭉 해놨습니다. 쭉 해놨고 <clears throat> 어, 쭉 해놨고 보면은 뭐 대한전선의 이사회가 이렇게 구성이 됐다. 사내이사, 기타 비상무이사, 사외이사 이렇게 있고, 아, 막 이거 보통 이런 뭐 김앤장 변 이런 것들 또 한 번씩 또 계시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대한전선은 대주주가 바뀔 때마다 지배구조도 크게 달라졌습니다만 비, 기타 비상무이사의 역할이 컸다. 김준성님, 호반그룹에 뭐 직접적인, 예, 영향을, 어, 줄 수 있는 그런 분이시죠. 어쨌든 뭐 이에스지 얘기도 많이 나왔었고 대한전선이 잘하고 있고, 근데 뭐 내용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인원수 그리고 누가, 어, 되어 있는지. 사실 이 호반그룹이 처음에 이제 대한전선을 이제 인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요때였죠. 네, 요때였습니다. 어, 한다 했을 때 대한전선이 그때 당시에 막 감자도 하고 뭐, 어, 사업 망해가지고 진짜, 어, 거의 뭐 구렁텅이에 있던 기업이었는데, 어, 예전엔 잘 나가다가, 예, 구렁텅이에 있었던 기업이었는데 이제 끄집어낸 거죠. 예, 호반그룹이라는 든든한 뒷배가 생겼고, 호반그룹은, 어, 단순히 건설사의 포커스를 좀 더 사업의 다각화를 위해 가지고 대한전선이라는 기업을 택했고, 그래서 뭐 전선 그리고 뭐 해상, 친환경, 신재생 이쪽으로 나아가자라는 목적 하에 또 이제 대한전선을 또 인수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 과거에 또 대한전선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뭐 언론사들도 인수를 해가지고 뭐 투자를 해가지고 뭐 홍보도 열을 올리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뭐 사실 언론사가 너무 많죠. 우리가 뭐 메인 좀 이제 유명하다 싶은 그런 언론사들 말고 뭐 인터넷 신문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많은데 거기 홍보를 하겠다. 물론 좋은 취지입니다. 굉장히 좋은 취지인데, 어, 사실 대한전선이 뭐 미국이라든지 북미라든지 중동이라든지 이런 쪽에 가시형 결과물들을 꼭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또 뭐 홈페이지를, 홈페이지를 통해서 우리가 봤습니다만 뭐 원전 쪽, 해상풍력, 파이브지 이런, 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먼 미래에 보다 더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호반그룹이 또, 어, 픽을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대한전선 역시, 어, 예전에 막 사업 그 투자 잘못해가지고 막 진짜 망하고 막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고 막 이랬었는데, 어, 다시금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금력, 빵빵한 자금력을 통해서 대한전선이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또 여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더, 어, 상승 포텐셜이 높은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바뀐 것 중에 하나, 이거 저 이것도 한번 은연중에, 은연중에 아니죠. 이것도 주제로 하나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대한전선 예전에는 이제 증거금짜리 종목이었죠. 신용, 신용거래가 안 되는 종목이었습니다. 즉 증권사에서도 아, 내가 너가 신용거래 하는 거는 뭐 막지는 않겠는데 너가 만약에 신용거래를 하는데 대한전선에 투자를 한다? 어, 그럼 나는 돈을 못 빌려줘. 왜? 어, 나는, 어, 다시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을 것만 같아. 예, 이 기업이 재무적으로랑 재무적으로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신용거래를 못 해줄 것 같아 라고 했던 기업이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신용이 가능한 종목이 됐습니다. 그만큼 증권사에서도 먼저 말해주는 거죠. 어, 이 기업은 내가 충분히 내 돈을 빌려주면서까지 너가 매수하는데, 어, 거리낌이 없어. 왜냐면 그 금융사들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 물론 뭐 내부 직원의 문제 이런 것도 하도 많이 터져가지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결국 뭡니까? 채무불이행. 어, 내가 빌려준 돈을 못 갚는 위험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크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들도 굳이 리스크를 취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다른 신용 가능한 종목들도 엄청 많으니까 거기다 빌려주면 되고, 너가 대한전선 살라고 하는데 신용까지 끌어다 쓴다? 아, 나는 너가 돈을 못 갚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대한전선에 투자하면 돈을 못 빌려주겠어. 하지만 지금은 어, 가능하다라는 것이 이 대한전선이 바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다. 그래서 재무적으로 당장 뭐 실적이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는 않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어, 충분히 좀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 든든한 뒷배도 있고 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사 일, <clears throat> 사 일 연속으로 이게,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지금 개인들만 허벌나게 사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들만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사실 뭐 아시겠지만 개인들이 매수하는 거는 주가 상승에 뭐 별반 도움이 안 된다. 주가 계속 빠지잖아요. 외국인 기관들도 사 일 연장으로 팔아 제끼고, 투신, 보험, 연기금, 사모펀드, 어, 죄다 팔아치우고 있다. 조심해야 되는 게 쌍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음, 지금 계속 쌍봉을, 어, 회복을 못 해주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밀렸는데 다시금 또 지지를 받고 돌아 나갈 때쯤 되면은 요것들도 손바닥 뒤집듯이 다시 벌겋게 매수 들어오는, 예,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지금 뭐 일주일 정도 매도치고 나갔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은 합니다. 수급상으로는. 왜냐면은, 예, 이미 뭐 시장에서 많이, 어, 지금 자금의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뭐 대한전선만, 어, 나는 빼줘, 우리 여기선 좀 이탈하지 마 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또 말도 안 되고, 그리고 다만 오늘 좀 많이 판 건 맞아요. 예, 많이 팔았고 외국인들도 프로그램을 하루 왼종일 또 팔아치우면서 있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 우리가 좀 기대하기는 어려웠었습니다. 어려웠, 어려웠고, 그리고 분봉상 좀 지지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했던 이일사공 원을 아, 그래도 내가 여기 갔었어야 되는데 한 번 톡 하고 그대로 밀렸다. 오늘 지수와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상 보면은 하방 구간 좀 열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어, 충분히 중간중간 걸릴 수 있는 구간들이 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만들어 주는지, 과연 이천 원 구간, 이런 뭐, 어, 뒤에 땅땅땅 뭐 영으로 떨어지는 이런 구간을 지지해 주는지에 좀 우리가 포커스를 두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예, 오늘 하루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고요. 화면 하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있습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은 저희 홈페이지에 굉장히 자세하게 올려놨습니다. 어, 친구 추가 아이콘 누르시고 아이디로 추가 누르신 다음에 에이치이알비 이공일구 친구 추가 누르신 다음에 종목 요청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무료 탑텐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어, 수익 나시는데 도움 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오늘 하루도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고 친구 추가 한 번씩 해주시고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